사랑하는 가족 여러분, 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주님이 가시는 길을 묵상하는 이 고난의 주간에 사랑하는 귀한 식구들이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 말씀입니다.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 봉독해드립니다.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. 아멘. SNS가 발달되어 있는 이 시기에 우리는 많은 사람들의 소식을 그들이 올린 사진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. 대부분 사진들은 우와 라고 감탄이 될 만한 그런 참 부러워할 만한 것들이 많이 올라오기도 하지요. 만약 예수님 시대에 똑같이 이런 통신이 발달했다면 어떠했을까요? 제자들이 수없이 찍어서 올리는 그 업로드된 일들은 모든 세계 사람들을 다 놀라게 했었을 것입니다. 예수님이 있는 곳에 나도 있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게 했을 것입니다. 그만큼 제자들의 마음도 으쓱으쓱했겠죠. 그래서 제자 중에 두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선생님, 저희가 무엇을 구하든지 그거 꼭 해주십시오. 예수님이 물으시죠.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? 자, 그들의 입에서는 어떤 말이 나왔을까요? 주의 영광의 자리에 됐을 때 저 우편에, 얘 좌편에 이렇게 앉혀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. 이건 뭘까요? 이 랍비 선생님이 지금 뭔가 일을 이루어져 가고 있는데 반드시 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큰 일 하실 텐데 그 큰 일 하실 때에 내가 같이 빛나기를 원하는 야욕을 드러냈습니다. 나머지 10명이 그 두 제자의 이야기를 듣고 화를 냈던 것을 보니까 다 같은 마음이었죠. 우리는 어떻습니까? 이왕 사는 거 이름 한 이 석자 좀 드러내면 얼마나 좋을까요? 교회 좀 어떻습니까? 무슨 무슨 교회 하면 모든 사람들이 알고 전 세계는 뭐 나중에 치더라도 이 대한민국이 알고 얼마나 근사한가요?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지그시 웃으셨을 것 같아요. 다 불러다 모아놓고 오늘 하신 말씀이 우리가 아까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. 인자가 온 것은 섬김 받으려고 온 게 아니라 섬기려 왔다. 나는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나를 주기 위해서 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예수님 가신 길은요, 제자들이 생각했었던 반짝거리는 건 너무 달랐습니다. 모멸감, 수치, 핍박, 고난. 누군가 옆에서 침을 뱉으면 그거 그대로 맞으셨습니다. 누군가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을 할 때 그거 그대로 들으셨습니다. 왜냐고요? 우리를 위한 대속물이 되어주시기 위해서이셨습니다.
예수님께서 철저하게 낮아지고 철저하게 겸손하셨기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가신 거죠. 귀한 가족 여러분, 우리는 예수님의 길을 걷고 싶어 하죠. 십자가를 지는 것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? 나를 죽이는 일입니다. 내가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일입니다. 드러내어서 내 이름에 내 영광이 널리 퍼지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 때문에 헌신하셨던 것처럼 내가 우리 가족들을 바라보며 가족을 위해 사는 것 자체가 이미 그 희생과 헌신, 나를 죽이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잖아요. 교회 안에서 그 한 그룹을 안에서 내가 낮아지고 겸손해지면 그 자리엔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지요. 우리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이 바로 그러한 길입니다. 십자가의 길 멋지지 않습니다. 죽어야 갈 수 있는 길입니다. 속성은 죽고 철저히 낮아져야 합니다. 그런데 나는 못하지요. 성령님께서 해주시면 됩니다. 성령님, 나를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욕하면 욕 듣고 침 뱉으면 침 뱉음 당하고 나를 내려놓고 정말 내 가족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고 나를 내려놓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그 희생의 마음, 헌신의 마음 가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해주시면 그 길 무섭지 않고 걸어갈 수 있습니다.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 분명히 고난의 길입니다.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낮아지셨던 예수님을 영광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앉히셨죠. 우리 귀한 가족들이 예수님 닮아가겠노라고 낮은 마음, 겸손한 마음 오늘 하루 종일 읊조릴 때 이미 계신 곳에서 그 예수님의 길을 걷는 우리의 모습이 열매를 맺을 거고, 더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반짝거리는 예쁜 영광의 길로 걸어가게 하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희가 될 것입니다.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, 높아지려 할 때, 나도 영광의 자리에 세워주려고 할 때에 그때 오늘 우리 예수님을 기억합시다. 섬김을 받으려 하심이 아니라 섬기려 오셨다. 주님, 오늘 제가 무엇을 구하든지 그대로 해주십시오. 내가 무엇 해주랴? 저 겸손하고 낮아지게 해 주시옵소서.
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은 죽으셨기에, 낮아지셨기에, 겸손하셨기에 그 길 걸어가신 겁니다. 오늘 저희도 그 모습 닮아가길 원합니다. 속성은 죽여주시고 예수님 닮아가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